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아난티 그리고 대아티아이 남북경협주. 자, 남북경협주가 여러분들 이제 팔월 하반기 움직임 때문에 지금 이런 뉴스가 나와도요, 약간 속도 조절 당하는 거 보이세요 혹시? 약간 여러분들도 이거 좀 느끼시는 분들 좀 계실 수 있어. 약간 속도 조절 당하고 있어요. 왜냐면 애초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남북경협주 뭐 여기가 완전 꼭대기죠. 그냥 아난티 기준으로 만 천팔백오십 원 라인 아래쪽은요, 저 이렇게 생각해요. 그냥 여기 어디서 들어오셨어? 어차피 여러분들 평균 단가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딱 이렇게 생각해요. 예, 여러분들 평균 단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뭐, 뭐 전략방 기준이야 뭐 이럴 때 들어오실 거 엄청 낮게 있으신 건데, 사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뭐 전략방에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 평균 단가가 사실 여기에 있어도 사실 그렇게 저는 이 평균 단가가 위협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어, 아, 나 너무 위에 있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다지. 그래서 내려올 때도 제가 별로 그렇게 의미를 두지 않았던 게, 어차피 남북경협주가 출발할 때 여러분들 이렇게 출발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도 출발 안 해요. 진짜로. 진짜 이렇게도 출발 안 합니다. 이때 뭐야, 결론적으로 상한가 못 갔잖아요. 아니, 못 간 거 못 갔다고 해야지. 종목이 마음에 들어도. 예, 못 갔잖아요. 이때 그냥 여기 매물의 소봉 여, 여라인까지만 띄워주고 끝났잖아. 근데 얘가 매물의 소봉을 이쪽에서 띄웠다라는 거는 굳이 얘가 갭을 아래쪽으로 메꿀 리가 없다. 그냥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갭을 아래 뭐로 메꿔, 위쪽에서 매물에서 다 해놓고. 그럼 얘네들은 이미 안쪽에서 지금 움직이는 애들은요, 나중에 추후에 봤을 때 하단부 박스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런 데는 완전히 최하단부예요. 최하단부. 역, 역사적 저점 떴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는 최하단부고, 나중에 보면은 하단부 박스권이 여기에요. 여기가 하단부가 돼 있어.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어떻게 터트려서 나가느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요 권역 안에서 뭐, 뭐 어디서 들어오셨던 간에 뭐 여러분들이 그냥 평균 단가가 그냥 하단부 박스권 어딘가에 계시는구나. 나중엔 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남북경협주 별로 걱정을 안 하는 이유예요. 애초에 뭐, 아, 내가, 아, 뭐, 여러분들 뭐 최고점에 들어오셨다 가정할게요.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야. 근데 무슨 소리야, 나 지금 짜증나 스트레스 받아 하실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마이너스 십삼인데 이게 나중에 막 플러스 막 사십, 오십 넘어가져 있으면요, 별로 신경이 안 쓰이실 텐데. 아, 물론 이제, 아, 내가 요런 자리 놓친 건 아깝다 뭐 하실 순 있어. 아니, 그렇게 하면 냉정하게 얘기하면 그럼 여기 놓친 게 더 아깝잖아. 아니, 그럼 뭐 송기훈 대표 따라서 십일월에 들어갈 걸. 이렇게 따지면 여러분들 한도 끝도 없어요. 진짜 이렇게 아쉬워하시면은 한도 끝도 없다고. 그러니까 우리 이미 놓여있는 상황만 놓고 봤을 때, 자, 여기서 갭 깼어요 안 깼어요? 이거 갭 메꾸기 들어갈 거라 의견 많았는데 이거 갭 안 메꿔요. 갭 안 메꾼다고. 아난티 기준으로 이거 안 메꿔요. 왜 안 메꾸냐고요? 지들이 여기서 물량해소 때려놓고 여기서 갭 메꾼다고? 그럼 물량해소 왜 했는데 그럼?
그냥 단순 논리예요. 그럼 니들은 물량에서 왜 한 거야? 여기서 이거 갭 메꿀 거면? 나중에 어떻게 들어올리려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여기서는 다시 치고 올라가는 방식을 채용합니다. 자, 대아티아이는 뭐 상황이 다르냐? 똑같아요. 대아티아이도. 그냥 여기 권역이 여기 권역을 그냥 저점 박스권으로 쓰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 박스권을 넘어간다라는 거는 고점을 갱신할 때 넘어가면서 앞쪽에서 이제 요럴 때 이제 또 진입하시는 분들 거 물량 털어내는 양봉 하나 띄워놓고 눌림목 한번 주고 들어올리, 이게 진짜예요. 이게 진짜예요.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여기가 진짜다. 가장 위험한 자리가 어디예요? 그럼 여기예요. 여기가 제일 위험해. 여러분들 뭐 이런 자리가 위험할 것 같잖아요. 아니 실질적으로 거래량 보세요. 뭐, 뭐 개인적으로 나가봤자 얼마나 나갔다고. 얼마 나가지도 않았어요. 저때. 진짜 위험한 자리는요. 여기 넘어가는 신용하다가 한번 눌렀을 때 여기가 제일 위험해요. 여기서 다 나가요. 진짜 개인투자한테. 그러고 나서 들어올린다? 그럼 이제 여기서 다시 들어와야 됩니다. 남북경협주가 무서운 이유는요. 상승 속도를 내가 따라갈 수가 없다라는 게 제일 무서워요. 다른 게 무서운 게 아니라 남북경협주가 불붙기 시작했다라는 거는 이미 내가 올라탈 기회를 놓쳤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먼저 들어가신 분들이야 그냥 뭐 올라가니까 뭐 와 기분 좋다고 그냥 그냥 감에 보고 있는 건데, 내가 이거 출발하면 들어가야지라고 판단하고 기다리잖아요. 못 들어오고 끝나요. 못 들어옵니다. 이거 어떻게 올라갈 줄 알고. 남북경협주 보통 스타트 여러분들 진짜 한번 딱 불 붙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지금 여기 권역이요. 그냥 지금 이런 데 권역밖에 안 되는 거예요. 거의 두 달 가까이 진짜 코스닥에서 진짜 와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테마가 있다고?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나름 이제 뭐 스트레스 받는다 하실 수 있는데 그 권역 자체가 결국 박스권 하단부일 뿐이다. 한참 올라가고 나면 하단부일 뿐이다. 제가 영상에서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전략방 기준으로 아난티랑 대아티아이는 매수 추천가 나간 종목이죠. 아난티는 이제 원체 과거에 들어갔으니까 평균 단가 상당히 낮게 잡혔지만 대아티아이는 최근에 진입했었단 말이에요. 전략방 기준으로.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려요? 뭐 뉴스 나오는 거 이렇게 하나씩 띄워드리면서 어떤 평단이어도 그냥 저점 될 거다. 제가 이렇게 설명드려요. 제 생각을요. 뭐 길고 뭐 장대하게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 평균 단가 지금 뭐 어딘가에 계시겠지라고 가정하고 그거 다 저점될 겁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남북 경협 라인이요. 쉬는 거지 끝난 게 아니에요. 쉬는 거지 끝난 게 아니고 지금 한미 정상회담에서 북한 관련 딱 다뤄지는 순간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바로 이제 북미 대화, 미북 대화로 딱 연결돼 버린다고. 그러니까 지금 먼저 여기서도 세팅하려고 하잖아요. 지금 한국도. 아니, 대한민국도 지금 세팅하잖아요. 북 접촉되면 어, 기금 지원 재개하겠다. 그러니까 니들이 우리랑 대화할 마음이 있으면 우린 대화할 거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여기서 진짜 북미 대화 이끌어낸다? 여러분들 그때 대아티아이가 과연 오천백육십 원일까요? 아니면은 육천백오십 원일까요?
그럼 아난티는 여전히 만원대 초반이겠습니까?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게. 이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제가 남북경협주 뭐 작년 십일월부터 얘기하고 있었죠. 계속 말씀드렸죠. 이거 어떻게 되나 봐라. 나중에 진짜 어마어마할 거다. 근데 어 여기 기준으로 봐도 뭐 많이 올라왔으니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거 상승 다 잊으실 거예요, 나중에. 아니, 송기훈 대표 전략방 벌써 수익률 안만 나왔다는데? 그런데 왜 제가 굳이 매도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있느냐, 아난티를. 아, 왜 매도를 생각 안 하겠어요? 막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했을 수 있잖아. 아니, 왜 합니까? 이런 자리 결국 나중에 하단 박스권 하단부일 뿐인데. 하단 박스권이에요, 이거. 하단 박스권에서 제일 높은 자리. 그냥 여러분들 평균 단가가 그냥 최고점이라고 가정하고 그냥 영상 촬영할게요. 어차피 뭐 전략방 기준이야 뭐 대아티아이면 이쪽 라인이고 아난티면 이쪽 라인이긴 한데 어차피 차트 생긴 거 비슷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께 딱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냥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자리가요, 나중에 한참 올라가고 나면은 그냥 하단 박스권 안에서는 제일 높았던 자리예요. 그냥 하단 박스권 안에서. 그냥 동산일 뿐이라고요. 오르지 못할 산이 아니라 그냥 동산일 뿐이에요. 나중에 저 위에서 보면 안 보입니다. 저 자리. 여기서 치열했던 이유도 생각이 안 나요, 이제. 그 자리까지 여러분들이 물량을 지키고 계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신다라고 가정을 하더라도요. 지금 이런 모습 보면은 약간 속도 조절하는 게 느껴져요. 왜냐면 또 이거 분명히 이 부분 지적될 거예요. 지금 대아티아이는 원체 이게 물량이 안쪽에 잘 잠겨있는 종목이라 뭐 그렇게까지 뭐 이렇게 티가 안 나는데, 아난티 같은 경우에서는 대아티아이랑 비교했을 때 조금 매물 해소를 좀 이렇게 다급하게 한 부분이 있어요. 대아티아이는 저 뒤쪽에서 이 모습 하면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아난티는 조금 부족해서 매물 해소봉을 제대로 띄운 상황인데, 이렇게 매도 물량이 얘네들이 번갈아 가면서 때리니까 어 이거 들어놓고 얘네들이 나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강제적인 속도 조절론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 얘네들은 동시다발적으로 출발해야 돼요. 남북경협주에서 뭐 특정 종목만 올라가는 경우는 없어요. 불 붙었을 때 진짜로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남북경협주가 불이 붙었어. 갑자기 북미 대화 하겠대. 그런데 갑자기 뭐 개성공단은 가는데 금강산은 못 가고 이런 상황 안 벌어진다고. 뭐 똑같이 올라가지 못하더라도 같은 상승을 하고 같은 하락을 움직이는 이런 구조를 가져가게 될 거예요. 근데 지금 속도 조절론을 여기서 때려버렸다. 집단 행동 중에서 속도 조절론이 나왔다라는 거는요. 지금 얘네가 왜 속도 조절을 하겠어요, 여러분들? 지들은 대충 추-, 언제쯤 출발하겠구나를 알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언제 출발할지 모르잖아요. 속도 조절 뭐하러 합니까? 그냥 여기서 박스 치고 있으면 되지. 그냥 박스 치면 되잖아. 어제 뉴스 나오면 이렇게 들어버리면 되니까. 예, 근데 박스를 치는 게 아니라 위쪽으로 당겨놓고 여기서 속도 조절을 놨다? 얘네들이 출발이 그렇게 멀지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본격적인 출발 시점이 멀지 않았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분명히 가는 길에 깊은 조정 한번 놔버릴 거고, 이거 남북경협주 특징이거든요. 깊은 조정. 혹시 예전에 정말 주식 오래 하신 분들, 어, 저번 트럼프 집권기 때 그 계속 북미 대화 한다 하다가 이때 여러분들 막 아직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막 상한가 맞고 다음날 하한가 맞았어요. 근데 다음날 또 상한가예요.
이게 뭔, 이게 뭔 소리야. 근데 심지어 걔 점으로 움직였습니다. 점하한가 점상한가. 예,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 근데 그런 게 벌어지는 게 남북경협주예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매도하는 타점 한번 놓고 재매수하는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 타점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남북경협주는 손에 쥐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타점 여러분들 스스로가 잡으셨다라고 가정을 해도 남북경협주 관심 종목에서 삭제하면 사실상 그냥 올 하반기 수익률 한 일, 이백 퍼센트 바닥에 던져버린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그럼 남북경협주가 언제쯤부터일까? 일단 저는 일단 팔월 하순에 이제 팔월 하반기죠. 하반기 때 어, 한 번쯤 고점 갱신을 하면서 한번 매물의 소봉을 하나쯤 더 띄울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 즉 대아티아이 기준으로 완전히 고점 갱신해서 넘어가서 역사적 신고점을 만들려고 하는, 저는 이런 분위기로 보거든요. 이거를 역사적 신고점 분위기로 보고 있는데, 이걸 하려면 사실 요 구간까지는 최대한 해소봉을 하나 띄워놓는 움직임을 보여줬다 누르고 다시 가는 방식 채용할 가능성 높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매도 타점, 여기가 재매수 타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원체 움직이는 속도가 빠른데다가 뭐 솔직히 뭐 올라간다 하더라도 당장 시가총액이 엄청 큰 종목들이 아니라서 이게 정말 순간순간의 찰나를 딱딱 잡아내야 되는 종목이에요. 근데 남북경협주 분위기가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너무 너무 오랫동안 눌려가지고 시총들이 다 작아져 버렸어. 근데 어렵지만 충분히 시도해볼 만한 이 매매라고 생각해요. 왜냐, 수익률이 어마어마하니까. 수익률이 그냥 다른 테마랑 비교해서 공 하나가 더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전을 해야 되는 자리다. 올 하반기 때 이거 도전해야 된다. 제가 올 하반기 얘기 올 초부터 계속 말씀드리죠. 올 하반기 때 두 달은 지배할 거다. 올 하반기 때 두 달은 지배할 거다. 그래서 아난티 같은 종목도 작년에 먼저 진입해놓고 대아티아이도 눌림목 이렇게 만들어줬을 때 어 이거 자리 좋다 해서 바로 진입로 잡아놨죠. 그런데 지금 속도 조절 들어왔다. 지금 다음 상승이 지금 코앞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속도 조절해요. 오를 날이 저 뒤쪽에 있으면 속도 조절하는 게 아니라 박스 쳐버립니다. 박스 치면 한도 끝도 없이 끌고 갈 수 있잖아요. 예, 한도 끝도 없이 가져요. 요 자리는 많이 올라온 자리 같죠? 안 올라온 자리거든요. 떨어진 거 생각해야지. 그동안 내려온 거 생각해야지. 그러면 박스 쳐도 되는 자리에서 굳이 속도 조절로는 꺼냈다라는 거는 이번 달 하반기 내지는 다음 달 초에 분명히 고점 갱신하는 모습 나왔을 때가 매도 타점 일 차적으로 한번 잡아놓고 재매수 타점을 또 잡아야 되는 요 구간이 온다. 저는 여러분들께 딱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 송기훈 대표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 특히나 아난티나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적정 매수가가 나간 종목이죠. 적정 매도가부터 여러분들이 따라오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매수 매도를 많이 반복을 해야 돼요. 사실 남북경협주는. 왜냐면 기대 수익률이 너무 큽니다. 위아래로 많이 출렁거리기 때문에. 그냥 어설프게 막 오 퍼센트 육 퍼센트라는 개념이 없어요. 일단 뉴스가 하나 뜨기 시작해가지고 고점 한번 딱 갱신하는 순간부터 전 종목들이 위쪽에 있는 매물을 해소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등락폭 크게 가져간다고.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서 최대한 단기간에 최대한 높게 들고 가야 되니까 조정도 깊게 때리는 거야. 기간 조정을 못 때리고 그때부터는.
근데 지금 그 시점이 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속도조절론을 꺼내 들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송기훈 대표 브리핑, 이거 진짜 실시간 브리핑 중요해요. 남북경협주는 순간적으로 움직임 때문에 송기훈 대표 브리핑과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상세한 가입 방식 제가 문자로 안내 도움 드릴 겁니다. 그리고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삼 원 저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그냥 송기훈 대표 그냥 따라만 가겠다 하시는 분들, 진짜 남북경협주는요 그냥 따라만 오셔야 돼요. 이거 위아래 등락폭 막 이렇게 갈 겁니다. 이제 가더라도. 근데 이막 이 폭 막 크게 잡고 해버리면은 여기 놓친 것 때문에 기대 수익률 줄어들고 막 난리 나요 나중에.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 달 동안에 정말 아 내가 이 두 달 집중해보겠다, 나 집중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바로 안내 도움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남북경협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